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음, 오늘 좀 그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좀 템플릿을 바꿔봤습니다. 크게 제 이제 어, 로고를 어, 중앙에 갖다 놨는데요. 앞으로 포맷을 좀 심플하게 가고요. 영상의 길이가 길다 이런 말들이 좀 있습니다. 좀 사실 어, 저도 좀 그렇게 생각은 계속 해왔는데 데일리 시황에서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좀 많은 얘기들을 좀 더 제가 아는 얘기들을 해드리면서 여러분의 또 생각을 어, 더 많이 꺼낼 수 있는 어, 그런 영상을 만들게 되다 보니까 그렇게 영상이 길어졌었는데 앞으로는 가급적 십오 분 이내로 어, 데일리 시황과 그리고 종목 분석 이런 것들을 마감해 볼까 합니다. 어, 템플릿을 좀 바꿀 거고 마지막에 길게 얘기했던 종합 의견도 좀 짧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한번 어, 이번에 봐주시고요. 또 추가적인 의견이나 좋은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LG이노텍 어, 좀 시작을 해볼게요. 광학솔루션, 음, 이게 결국 아시죠? 북미사 어, 최고의 음, 그 이제 스마트폰이라고 불리는, 그죠? 뭐 삼성전자가 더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어, 애플이랑 어, 애플이 시작한 이 스마트폰의 그런 변혁은 정말 그때 금융위기 이후에 이천구 년이었나요? 어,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그죠? 정말 음, 대단한 어, 혁신을 일으켰던 그런 카메라 폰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카메라 폰, 지금 폰 하면은 사실 어, 그냥 전화만 하는 그런 기능이 아니잖아요. 이제 인터넷도 되고 손 안에 어떻게 보면 컴퓨터의 역할을 하긴 하는데, 그죠? 요새는 뭐 에이아이, 인공지능까지 뭐 들어가고, 근데 어쨌든 이 엘지이노텍의 광학솔루션 카메라가 아이폰에 탑재가 많이 되죠. 그죠? 그동안 아이폰과의 협력 상황도 워낙 좋았던 회사고, 근데 이번에 이월 십칠일 날 공격적 설비 투자, 어, 공시가 떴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떤 의미가 함축적으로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기업을 정말 중장기적으로 성장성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 어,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월 십칠일 날, 어, 다트에 뜬 공시인데요. 어, 보시면 광학솔루션 사업 때문에, 어, 자본금이, 그쵸? 얼마죠? 자본금 대비 이게 얼마예요? 이조 이천억이죠? 그죠? 근데 오천사백칠십팔억을 투자하겠다. 광학솔루션 사업 경쟁력 확보 강하다. 투자기간은 이월 십칠일 공시날로부터 올해 말까지고 이사의 결정은 이월 십칠일날 결정을 했다. 그죠? 어, 자기 자본은 뭐 계속 늘어날 수도 있죠. 이익잉여금이 이제 자본으로 들어가면은. 어쨌든 연결 재무제표는 이천십구 년 말 기준이다. 자, 보면은, 어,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은 일단 투자 금액이 전년도에는 사천칠백구십팔억, 이 광학솔루션 부분에 대해서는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매년, 매년 계속하고 있고요. 이천십팔 년이었나요? 십팔 년이 가장 컸었던 것 같고요. 그죠? 그때 당시에 Face 아이디 이런 통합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어, 애플에서 협력 요청 사항이 있다 보니까 투자 금액이 그때 당시 아마 팔천억, 지금이 제일 큰 숫자는 아니에요. 어, 아마 두 번째로 큰 숫자일 텐데, 이 십팔 년에는 어, 다른 새로운 어떤 Face 아이디 뭐 이런 카메라에 대해서, 어, 그 신규 개발하는 것들이 좀 애플의 요청사항이 많다 보니까 투자 금액이 높았고 이익률이 떨어지는 좀, 어, 하지만 그때 많이 capa에 대해서 투자, 어, 이 사업에 대해서 투자를 한 것들이 지금의 또 애플과의 돈독한 그런 관계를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리고, 어, 뒤에서 얘기 드렸지만 광학 솔루션에 대한 매출이 계속 작년 대비도 너무 좋아진, 어, 그런, 음, 좋은, 어, 그런 시설 투자, 아, 내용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내용은, 어, 거의 다 증권사 리포트들 보면 센서 시프트랑 전후면 쓰리디 sensing 모듈, 어, 이거를 위해서 그쵸? 어, 투자를 하는 거다. 북미 최대 고객사 모델에 대해서 앞으로 추후 모델도 그쵸? 전후면 쓰리디 sensing 모듈 센서 시프트를 확대 적용할 예정이죠. 지금, 어, 아, 이 두 개 중에 그쵸? 어, 이제 단일 모델만, 아니, 하나의 모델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어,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이게 그 광학 솔루션이 뭐냐, 그쵸? 센서 시프트가 뭐냐 궁금하실 수 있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미지 센서로 흔들림을 방지해서 선명한 사진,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근데 이번에 이런 투자를 인해서 애플이, 어, Q, 그러니까 공급량은 더 많이 늘려주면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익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P를, 단가를 후려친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P는 조금의 하락 리스크는 있는데 Q가 대체를 더, 어, 가능할 거라고 일단 판단이 들고요. 실적 대비 여전히 저평가 기업이라고 제가 적어놓긴 했는데 이건 뭐 상대적인 거니까 넘어가시고요.
어, 저는 가장 이걸 좋게 봅니다. 어, 이번에 뭐 이런 광학솔루션 사업이 단순히 애플의 그런 아이폰에 대해서 어, 지금 투자를 한 건 맞지만, 앞으로 엘지전자가 얼마 전에 그죠? 조인트 벤처로 차린 마그나 여기와의 그 협력업체와의 전장 부품에 대해서 공급을 하는 그런 회사로 발돋움이 될 거다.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실적을 이 대신증권 리서치 센터에서 좀 추정치를 잡아놓은 표를 한번 어, 참고를 하면서 볼게요. 여러 증권사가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일단 매출 보시면 이천십구 년에 팔, 팔조 삼천억, 영업이익이 사천억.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성장을 했어요. 그죠? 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했나요? 영업이익은 어땠죠? 사천억에서 어마어마하게 성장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 어, 성장했습니다. 그죠? 당연히 이피에스 두 배 이상 늘어났고요. 피이알이 비쌌던 게 이익이 늘어나면서 싸졌죠. 그죠? 알오이도 두 자릿수로 개선이 됐습니다. 예상이긴 해요. 어, 근데 거의 이 숫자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 실적 발표하면서 이게 그, 어, 실적 발표 전에 그 작성됐던 거기 때문에 이십일 년 매출 역시 성장하고요. 영업이익이 또 점프업하고 이십이 년에는 좀 줄어드는 모습인데, 음, 이게 왜 줄어드냐고 이렇게 하면은 대신증권은 뭐 분석하는 툴이 어떻게 되는지 음, 모르겠지만 일단은 아마 애플카 관련해서, 어, 좀 납품이 되면서, 어, 이제 설비 투자나 이런 것들이 좀 공격적으로 단행되면서 이익이 좀 떨어진다. 아까 얘기 드렸던 십팔 년에 광학솔루션에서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이익이 떨어졌던 그때 모습과 이렇게 비슷하게 그려놨어요. 근데 이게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이 가면서 뭐 애플카, 어, 이런 쪽으로 나오면서 결국 올라가지 않겠냐, 아, 이런 분석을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건 참조 용의로 대신증권 리서치 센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이 광학솔루션 비중 매출이 이십 년 요 구천오백억에서 얼마가 됐냐면은, 음, 거의 육천팔백억인가? 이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서 매출이 전체 매출 중에 칠십일 퍼센트였고, 어, 여기 분기는 안 나왔는데 사 분기 매출만 광학솔루션 매출 부분이 큐오큐로, 즉 전분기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이 십팔 년에 투자에 대해서, 어, 집행한 게 십구 년, 이십 년에 공격적으로 매출이 늘어나게 애플이 도와줬다. 즉 결국 Q도 늘어났고 P도 늘어난 그런, 어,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아이폰 그리고 십이가 작년에 늦게 나왔죠. 어, 뭐 코로나 이슈도 있고 해서 늦게 나왔는데 동사의 트리플 카메라가, 어, 뒤에 탑재되고, 그죠? 라이다 스캐너 모듈 공급도 같이 엄청나게 좀 이 성장을 일으키는데, 음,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이번에 설비 투자 광학솔루션 실적이 유지 반영되면 와이오와이로 또 이십 퍼센트 이상 증대가 가능하고, 그리고 어, 고질적 적자 사업 엘이디는 완전 사업 부분을 중단 처리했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어, 이십일 년부터는 그 부분이 반영이 안 될 걸로 어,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중요한 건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여기서 얘기할 게 어, 엘지이노텍은 그러면은 애플의 카메라만 공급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애플이, 아, 지금 엘지이노텍이 하는 사업이 좀 크게 보면은 아까 좀 전에 집중적으로 얘기했던 광학솔루션, 그리고 어, 기판 소재, 휴대폰에 들어가는 기판 소재도 해요. 기판 소재도 하고요. 그리고 전장 부품 이게 있었고, 기존에 아까 엘이디가 있었는데, 그죠? 요거는 완전히 이십 년에 이제 끝을 냈습니다. 그죠? 음, 그리고 뭐 내부 거래 뭐 이 정도가 있겠죠. 내부 거래는 건 계열사 뭐 이런 쪽. 근데 이게 매출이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요. 그리고 어, 이십 년에 기판과 전장 쪽은 약 천억 정도 좀 넘게, 그래서 이게 한 천이백억, 전장이 한 천백억 정도. 근데 이게 매출은 나오는데 전장은 어, 영업 아직 적자인 상황입니다. 어, 왜냐면은 설비 투자나 어, 연구개발 이런 쪽으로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은. 자, 이게 그래서 어, 자율주행 경쟁력은 아직 평가도 못 받았다. 자, 이렇게 적어놨는데, 일단 모바일 카메라는 글로벌 일 위 경쟁력을 갖고 있어요. 애플에 들어간다는 건 이렇게 판단을 해도 됩니다. 그쵸? 그리고 자율주행 분야에서도 발휘가 되고 있는데 다 모르십시오. 아다스용 카메라, 그쵸? 어, 자율주행을 하려면 결국 이 아다스용, 그리고 네, 레벨 일, 이, 삼 완전 자율주행, 뭐 테슬라가 하려는 것도 모델, 아, 레벨 삼 이상인데 글로벌 완성차 메이커한테 아다스용 카메라를 이미 매출을 약 이십 년에만 이천팔백억 수준을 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레벨 삼 단계 이상 결국 완전 자율주행에 들어가면서 카메라가 기존에 뭐 레벨 일에서 뭐 한 두세 대, 레벨 이에서 한 네 대, 다섯 대, 그리고 레벨 삼 이상은 뭐 열 대 이상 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많은 카메라가 점점 필요하게 되면서 어, 동사의 매출도 어, 확대될 걸로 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에서 핵심적인 브이투엑스 모델, 그리고 라이다 센서 이런 사업 영역 확장까지 지금 준비 중인 거. 결국 애플, 어, 애플 카가 현대차랑 뭐 한다 뭐 이런 얘기 있었지만 현대차 아직 뭐 끝나지 않았다. 어, 근데 현대차는 아직 뭐 논의하지 않았, 어, 논의된 적 없다 공시도 됐지만, 제가 엘지전자 구광모 회장 그 영상 채널에 올린 게 있는데, 엘지전자가 애플카를 할 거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어, 결국 애플카든 전장이든 앞으로에 대한 자율주행 이런 쪽에 대해서 전장 부품이 엘지전자가, 그쵸, 모터, 어, 세계 거의 인버터 기술 일 위의 엘지전자를 어, 사용하는 기업들이 많아질 거고, 완성차 메이커들이 많아질 거고, 그게 애플카일 가능성도 높고, 그리고 거기에 전장 부품 이제 자율주행이 들어가면서 그게 이노텍이 어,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수혜를 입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라고 어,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메인 고객사의 카메라 공급, 그리고 기판 사업부, 뭐, 어, 최근에 파이브지 관련해서 결국, 어, 휴대폰이 나오면서 이 파이브지 통신용 에이아이피 칩이라고 있는데 그게 매출이 확대, 그리고 전장사업부에서 고부가 부품 수주 확대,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자율주행에 대한 경쟁력이 엘지 이노텍의 카메라 기술이, 어, 결국, 어, 가능하지 않겠냐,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영상은 조금 움직였네요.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종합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결국 이번 시설 투자의 공격적 행동, 고객사의 돈독한 관계의 지속됨을 보여주는 것이 분명해 보이고요. 어, 좀 전에 말씀드렸죠. 엘지전자 추 애플카가 아니더라도 어, 유수 완성 메이커 자동차들 전장 부품을 분명 공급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이에요. 뭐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어쨌든 기술력, 어, 마그나와의 엘지전자, 어, 협력 조인트 벤처의 그런 인버터 기술과 마그나와의, 어, 마그나가 갖고 있는 유럽의, 어, 그런 완성차 메이커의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결국 엘지그룹의 전자와 가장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기업은 저는 엘지 이노텍이라고 보고 있고, 그게 투자 포인트, 현재 매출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애플 아이폰 항 광학 솔루션이 이제는 엘지 이노텍의 핵심 어떤 투자 포인트가 아닐 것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즉 기존 사업 부분인 광학 솔루션 카메라 기판 자율주행 이런 데서 확장이 되는 거고, 어, 결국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코로나 이후에, 그죠? 코비드 이후에 기업들이, 어, 혁신 그리고 변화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기업들은 주가가 리레이팅, 그쵸? 될 거라고 말씀드린 것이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뭐 원래도 기술을 갖고 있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분명히 변화의 혁신을 확실하게 보여줬던 카카오, 뭐 네이버, 그죠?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인 기업일 텐데, 이런 제조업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고, 어, 사실, 어, 제조업체 중에 뭐 공장 설비나 이런 거 그냥, 어, 투자해놓고 변화가 없이 그냥 있었던 기업들은 코로나가 이제 백신을 위해서 세상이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쉽게 어, 회사가 회복되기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엘지이노텍은 그런 변화 속에 공격적인 설비 투자를 또 감안해서 하고 있고, 이게 단순히 애플과의 관계를 위한 투자가 아닌 더 멀리 보기 위한 투자를 집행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전장차에 탑재되는 카메라, 뭐 브이투엑스 통신 모듈, 자율주행의 핵심이죠. 서로 부딪히지 않고 뭐, 어, 서로 옆에 차가 오는지 뭐 이런 것들 다, 어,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쓰리디 센스 모듈 이런 거 다 마찬가지죠. 그죠? 공간적인 이동, 어, 공간적인 상황에서, 어, 이게 다 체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쪽의 매출이 결국 요, 어, 지금의 광학솔루션 매출 비중이 거의 한 칠천억 가까이 나오는 동사의, 에, 매출에 더 확대돼서 결국 이제 조단위, 아, 조, 조가 아니죠. 음, 영업이익이 정말, 음, 얼마일까요? 조 단위로 확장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닐까. 아, 그렇게 쳤을 때 현재 이 회사 시가총액이 얼마죠? 오조가 좀 넘나요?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정말 주가 리레이팅을 다시 한번 하면서 성장주로, 어, 이렇게 거듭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드렸는데, 음, 결국에는, 그쵸? 음, 시가총액이 지금 이십, 어, 신고가로 마감했어요. 금요일날. 신고가로 이십이만 팔천 원인가 이십삼만 원 정도에 끝났을 거예요. 시가총액 오조가 이제 넘었고, 그죠? 아까 잠깐 요쪽 실적 보면은 이십 년 뭐, 그쵸? 지배 순이익이 이천삼백억, 그리고 영업이익단으로 하면은 한 육천팔백억이라고 하면은 칠천억 정도면은 영업이익단, 그죠? 어, 순이익단 피이알이 어, 되게 비싸 보이지만 충분히 커버가 되는 실적이 올라가면서 피이알이 낮아지면서 저평가 구간으로 들어가면서 정말 싼, 어, 회사이면서도 성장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어, 판단을 합니다. 자, 저는 주식 분석하는 남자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어, 컨텐츠 제작에 많은 힘이 되오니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